네, 배우분들 이쪽으로 서주시면 돼요. 본인 앞에. 본인 현수막 앞에 서주세요.
용서가 지훈이하고 조용히 승현이하고 다 생각해.
저희 라이브 진행하고 있어서요. 저 잠시만요.
해도 돼.
라이브 진행하고
어, 그런가?
본인 현수막 앞에 고원희 배우님 이쪽으로. 네. 네, 지금부터 꽃파당 개업을 맞이하여 리본 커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은 가위와 장갑을 하나씩 집어주시길 바랍니다.
아, 지훈아! 잘생겼다. 오빠 잘생겼어요. 오빠 잘생겼어요. 오빠 잘생겼어요.
네, 모두 준비되셨나요?
지훈이 아직 안 됐어요.
<laughs> 그 가운데 들어간 데를 자르시면 되는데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함께 리본 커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개업식이니까. 네. 네, 앞에 여기 가운데 공식 포토 있거든요. 한번 봐주세요. 네. 저희 하나, 둘, 셋. 리본 커팅 진행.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다시 할게요. 하나, 아유, 다시. 네. 네. 하나, 둘, 셋. 네, 저희, 네, 배우분들 개업식에 와주신 우리 꽃파당 손님분들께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쪽 왼쪽부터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저희 비즈니스 포즈.
여기 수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네, 안쪽부터 한번 봐주시고 포즈 부탁드릴게요. 자, 비즈니스 포즈. 네, 가운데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저희 공식 포토도 봐주세요. 네, 이쪽은 살짝 인사 정도. 네. 네, 여기 너무 네, 다시 정면으로 봐주시고. 자, 이제 저희가 김민재 배우님과 공승연 배우님께 마이크 전달하고 본격적인 개업식 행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네.
아, 고마워요.
네, 여러분 오늘 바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꽃파당 배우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꽃파당 리더 마훈역의 김민재입니다. 오늘 저희 꽃파당 개업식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꽃파당 리더로서 오늘 개업의 사회를 맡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개똥역의 공승연입니다. 네. 저도 오늘 마온이를 도와서 개업식 공동 사회를 맡게 됐는데요. 같이 사회 보니까
네, 어떠신가요? MC 소감이 어떠세요? 저랑 사회를 보는 소감이?
좋네요.
좋네요, 네. 우리 지훈 씨.
인사해주세요.
<laughs> 우리 큰 지훈이. 네, 큰 지훈이.
네, 작은 지훈이 말고 네, 큰 지훈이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큰 지훈이 인사드릴게요.
저는 꽃파당에서 이수 역할을 맡은 서지훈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꽃파당에서 도준 역할을 맡은 감사합니다. 현우석입니다. 네.
전가요? 아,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고양시 역할을 맡은 박지훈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원.
네, 안녕하세요. 지화 역할을 맡은 고원희입니다.
네, 오늘 마이크가 안 나오네요. 네, 다시 나오네요.
아, 네. 나옵니다.
자, 오늘 꽃파당 첫 방송을 맞이하여 저희가 특별히 개업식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안 나와요. 마이크가 자꾸 끊겨요. 네. 마이크 이제 해도 될까요? 그래. 자, 마이크가 안 나와요. 네. 이제 해도 되나요? 오늘 꽃파당 첫 방송을 맞이하여 저희가 특별히 개업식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우리 고객님들 어떠셨어요? 다들 즐기셨습니까? 네, 여러분. 근데 오늘 개업식만 즐기시면 안 되고 저희가 오늘 밤 9시 30분에 꽃파당 첫방 사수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첫방 같이 함께 합시다. <laughs> 네, 자, 지금부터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꽃파당 퀴즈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해요. 저희가 퀴즈를 드리면 여러분은 손을 들고 꽃파당! 이렇게 외쳐주신 다음에 정답을 말씀하시면 됩니다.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2층에 전시되어 있는 사진전 포스터를 선물로 드립니다. 아, 근데 저희가 문제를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희가 문제를 다 제출하고 제일 먼저 꽃파당 하시는 분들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문제를 다 듣고.
퀴즈는 저희가 돌아가면서 객관식 혹은 주관식으로 문제를 낼 건데요. 모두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사 생략했고요. 자, 그럼 저부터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꽃파당에서 제 직업은 땡땡이다. 자, 아직 문제가 끝나지 않았어요. 네. 1번 대파, 2번 쪽파, 3번 파파, 4번 배고파. 자, 5번 매파. 이거 제가 정해야 하나요? 굉장히 어려운 선택을. 와, 이거 진짜, 이거 저희가 정해요? 네. 여기 선글라스 쓰고 계신, 네.
자, 정답이?
5번 메타 지훈아.
오케이. 아, 잠깐만, 타임. 정답이 틀렸어요. 네. 메파 지훈아 사랑해. 이거는 정답이 아니거든요. 여기에 정답이 아니라고 나와 있어요. 네. 다시, <laughs> 5번 메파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는 우리 지환님께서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꽃파당에서 지화 역할을 맡았는데요. 지화는 프로 땡땡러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땡땡은 과연 무엇일까요? 저기, 네. 네, 정답입니다. 오, 이거를 어떻게. 네. 네. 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면 되나요? 네. 다음은 조선 율로 도준님께서 문제를 내주시죠.
네, 율로. 네. 네, 그리고 제 문제는 꽃파당 3인방들이 하는 통통통 구호가 있죠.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통통통.
운수대통, 만사형통, 혼사대통, 통통통.
한 방에 맞춰버리시네. 그러니까. 이거 맞추기 그러니까. 네, 다음은 우리 꽃파당 멤버 영수의 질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 내겠습니다. 영수의 대사가 아닌 것을 선택해 주시오. 자, 1번, 어쩌겠소 이 감출 수 없는 태를. 2번, 아 언니 나든지 돌덩이든지 좌우당간 양자 선택하시오.
여러분, 대사가 이게 아니잖아요. 그쵸? 대사에 영혼이 없었단 말이에요. 맞죠? 영혼을 넣어주세요, 영수씨.
<laughs> 와우, 이게, 여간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네, 아우. 아니, 나든지 돌덩이든지 좌우당간 양자 선택하시오. 3번, 같이 살자. 저기 초록색 입으신 분, 네, 먼저 아까 첫 번째 드셔가지고. 3번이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네, 그쵸. 방금 제가 냈던 문제에서 같이 살자는, 네, 제 대사가 아니죠. 그리고 이 대사의 주인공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님께서 문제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수 역할 서지훈입니다. 문제 나가겠습니다. 제가 극중에서 이분과 러브라인이 생기는데요. 제가 아까처럼 같이 살자고 말한 이 사람은 누굴까요? 예시 나가겠습니다. 1번 섹시 폭발 뇌생남 도준. 2번 사랑할 수밖에 없는 남자 고영수. 3번 남자가 봐도 멋진 남자 마훈. 4번 우리 개똥이. 계속 힘드네. 네, 개똥이 몇 번? 정답입니다. 우리 개똥이. 그럼 우리 개똥이 다음 문제 부탁드립니다.
자, 개똥이의 극중 별명은 시장 땡땡땡입니다. 객관식이죠. <laughs> 1번 한푼이, 2번 두푼이, 3번 서푼이, 4번 너푼이, 5번 다푼이. 네, 정답입니다. <laughs> 네.
아, 여러분, 저희의 그 퀴즈 이벤트가 이제 끝났습니다. 너무너무너무 아쉽지만 저희 퀴즈 이벤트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저희 꽃파당 멤버들도 이제 꽃파당 첫방 사수를 하러 가야 돼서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 첫방 사수 해주실 거죠?
네.
네, 비록 저희는 꽃파당 첫방사수하러 떠나지만 아직 개업식 행사를 둘러보지 못하신 분들은 저녁 7시까지 개업식이 운영되니까 꼭 둘러보고 가세요. 네. <laughs> 그럼 저희 6명이 꽃파당 외치면 여러분들이 첫방 사수 이렇게 외치면서 오늘 개업식 행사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꽃파당 개업식 보고 싶다. 저희 못 봤거든요. 네. 일단 여러분 행사 끝내야 되니까 일단 할까요? 네. 저희가 꽃파당 외치면 첫방사수 외쳐주시면 됩니다. 다 같이. 진짜 감사합니다. 한마디씩 하고 끝낼까요? 우리 지아 씨부터.
네, 저희 드라마 정말 재밌으니까요. 많이 네, 소문내 주시고요. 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꽃파당 정말 드라마 너무 재밌습니다. 네, 그래서 놓치지 말고 꼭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저희 꽃파당 정말 열심히 재밌게 서로서로 다 같이 찍었고요. 그 결과물이 오늘 처음 나와서 저희들도 긴장되는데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서서 배우들이 얘기했듯이 저희 드라마 진짜 재밌고 <laughs> 다들 열심히 찍었어요. <laughs> 네, 저희 안 그래도 내일 중요한 촬영을 또 하러 떠나죠, 저희들 다. 네, 그러니까 <laughs> 네, 많이 봐주시고요. 다음은 이수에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기 카페 자리 빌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9시 반 네? 사장님은 아니고 제가 9시 반 본방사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저희 꽃파당 영수 되게 귀여운 모습 많이 나오거든요. 네. 여러분들 끝까지 긴장 놓치지 말고 <laughs> 본방 사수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할 차례가 왔습니다. 이제 진짜 마무리를 해야 될 그런 타이밍인 것 같은데 다 같이 인사드리고 끝낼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인사하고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